오늘 운동 마쳤고요. 오늘은 등 운동 했습니다. 아침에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마이크를 꺼놔가지고 <laughs> 다시 찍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즘 세상에 가장 인기 있는 종교입니다. 종교라고 하면은 굉장히 다양한 종교들이 있죠. 기독교, 불교, 제가 알지 못하는 다양한 종교들이 있을 거고. 근데 저는 그 다양한 종교 안에서 요즘 사람들이 가장 많이 믿는 종교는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종교를 바라보는 시각은 어떤 한 개인의 생활 방식이나 행동 방식을 규정하는 그 무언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기독교 같은 경우는 그 교리들이 있잖아요. 저는 어떤 사람들이 그 신을 섬긴다는 것보다 그 교리를 섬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양한 교리들이 있고 그 교리는 그 종교가 추구하는 가치관들을 나타내죠. 그래서 뭐 가족을 중시한다든지 뭐 욕심을 부리지 말라 뭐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사랑하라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그 교리 안에 다들 담겨 있으면서 종교가 추구하는 그런 가치관들을 내재를 하고 있고, 그러한 가치관들이 내재된 교리들 안에서 사람들은 그 교리를 따르면서 자신의 행동을 그 교리 안에서 수정하려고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종교를 생각할 때 그 신들이 인간의 형상을 가진 그 무언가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 뭐 전지전능하고 그러한 것들이 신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 종교 집단이 대표하는 그 교리들의 모음을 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그것들이 이제 인간의 행동을 규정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여기에 현대사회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모시고 있는 신이 헌법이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그 신이 돈으로 좀 옮겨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특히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니까 유튜브에서 다양한 컨텐츠를 접하고 제 알고리즘에는 특히 그런 것들이 많이 뜨거든요. 저도 이제 돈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 보니까 뭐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갖춰야 될 마인드, 부자가 되는 과정에서 나에게 나타나는 변화, 부자가 되는 방법, 부자의 마인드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러한 다양한 컨텐츠, 이런 컨텐츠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요새. 그리고 사람들이 추구하는 다양한 가치 중에서 요즘 세상에서 단연히 좀 으뜸으로 꼽히는 것이 물질적인 가치, 그러니까 돈인 거죠. 그래서 저는 돈이 사람의 행동을 좌지우지한다는 점에서 요즘 세상에서 가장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런 종교, 신은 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돈을 믿으면서 자신이 좀 더 노력을 하려고 노력하고, 옛날 세상 같은 경우에는 종교의 교리에 따라서 도덕적으로 행동을 했다면 요즘에는 도덕적으로 행동을 했을 때 나에게 어떤 이득이 되는지, 그러니까 그러한 이득을 생각을 하면서 자신의 행동을 수정을 하려고 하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도 요즘 세상에는 굉장히 물질적인 것들을 많이 추구를 하고 나의 이득을 추구를 하고 하는 현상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 사람들이 돈의 종교를 믿음으로써 뭔가 잘못된 것이냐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면 저는 잘못되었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아직까지도 자본주의 사회가 잘 굴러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자본주의도 뭔가 문제점이 굉장히 많죠. 능력주의 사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빈부격차라는 문제점도 생기고, 그렇지만 현재 우리가 사회체제, 여러 가지 사회체제 중에서 자본주의보다 더 사회를 유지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개개인이 스스로 노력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러한 시스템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돈이 저는 사람들에게 아직까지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이 저의 행동을 좀 더 바르게 하고, 돈이 저를 좀 더 부지런하게 만들고, 돈이 저를 나태하지 않게 하고 함으로써, 돈을 섬김으로써 나의 행동을 조절할 수 있고 하는 걸로 보아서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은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는 다양한 종교를 굉장히 존중합니다. 특히 오랜 기간 동안에 살아남았던 종교들이 있잖아요. 뭐 기독교라든지 불교라든지 이러한 종교들은 당연히 그 종교들이 추구하는 교리들이 사회에 융합되면서 사회의 질서를 지키는데 엄청나게 큰 역할을 했고 기여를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한 관점에서 이러한 종교들은 굉장히 훌륭하고, 저도 그 종교들의 모든 교리를 다 믿진 않지만 그 중에 하나 두 개는 이제 저에게 빌려와서 제가 행동을 할 때 저의 행동을 수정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비록 종교를 믿고 막 그러진 않지만 그러한 교리들을 일부 차용을 한 걸로 봐서는 그러한 신들의 힘을 좀 빌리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저는 종교를 믿는 것 이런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종교인들을 보면 행동에 거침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공부가 굉장히 하기 싫으면 안 가고 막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종교인들을 보면 일반인 기준에서 왜 저기 모여서 기도를 하고 하지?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행동들을 본인 스스로가 나와서 하잖아요. 굳이 왜 이 시간에 똑같은 시간에 모여서 왜 똑같은 장소에서 왜 기도라는 불필요한 행동을 할까? 라는 관점에서 일반인이 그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불합리하다고 보여질 수 있고 하지만, 근데 그분들의 행동력 안에는 믿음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인간이 어떤 것을 믿을 때 행동이 스스럼 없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의 이득을 추구하지 않고서도 어떤 것들을 100% 믿는다면 아무 이유 없이 그렇게 행동을 할 수 있거든요. 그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일요일마다 또는 토요일마다 그 성당에 가서 기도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자신의 뭐 이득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믿는 교리, 자신이 믿는 종교에 따라서 자신의 행동 양식을 그렇게 조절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로 보아서는 우리가 현재 있는 종교들을 믿어서 내 행동이 나의 의지로서가 아니라 그런 걸 100% 믿음으로써 나의 행동이 사회체제를 유지를 하고 사회에 도움이 되는 형태로 나타난다면 그런 종교들은 굉장히 존중받아 마땅하고 추앙받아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